안녕하세요. 파크골프 패밀리 시청자 여러분, 파크골프 패밀리의 오태환입니다. 멋진 스윙을 만들고 타수를 줄여서 파크골프를 잘 치고 싶은데 레슨 받을 곳이 마땅히 없어서 고민이셨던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직 레슨과 연습에만 집중할 수 있는 바로 이 공간, 파크골프 패밀리 레슨 스튜디오입니다. 바로 여기가 제가 이번에 영등포에 오픈한 파크골프 패밀리 레슨 스튜디오예요. 자세한 주소는 화면 밑에서 확인해 주세요. 작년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레슨 관련 문의를 해주셨는데요. 구독자님들과 직접 만나 뵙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레슨 진행 방식에 대해 궁금하실 거예요. 우선 여러분들과 상담을 통해 니즈를 파악합니다. 그 뒤에는 스윙을 눈으로 보고 문제점을 확인해요. 마지막으로는 개개인에 맞는 맞춤형 프로그램을 설계하고 진행을 합니다. 파크골프는 있는 힘껏 때린다고 해서 거리가 많이 나가는 운동이 아닙니다. 또한 자세가 조금만 흐트러져도 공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가지 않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뭘 잘못하고 있는지 정확히 아는 것이 실력 향상의 시작입니다. 저희 파크골프 패밀리 레슨 스튜디오에서는 1대1 맞춤 레슨을 통해 혼자 연습할 땐 잘 안 됐던 부분을 함께 해결하고 여러분들께 딱 맞는 스윙을 찾아드립니다. 이번에 오픈 기념으로 구독자님들께 받은 사랑을 조금이나마 돌려드리기 위해서 무료 레슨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파크골프 패밀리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 댓글에 레슨 받고 싶어요 라고 남겨주신 후 아래 연락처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에 들어갈 내용은 이름과 거주지역입니다. 그럼 연락 온 순서에 맞게 제가 전화를 드려서 레슨 이벤트 일정을 조율할 거예요. 레슨 진행 시간은 30분이며 이 시간 동안 문제점 분석과 앞으로의 연습 방법을 제시해 드릴 거예요. 파크 골프는 잘 치고 싶은데 지금 내 문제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참여해 주세요. 그럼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